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대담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디자인을 소개하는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야말로 혁신의 경계를 넘나드는 작품입니다. 자동차도 밴도 아닌 집이자 호텔이며 고급 하이테크 휴게 공간까지 갖춘 새로운 형태의 이동수단. 바로 36년 형태의 이동수단. 바로 2026년 현대 이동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수조를 강렬한 라인을 자랑하고 차체는 flush mount 패널, 전동식 사이드 스텝, 그리고 두 층 구조를 감추는 VU형 roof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과 후면을 가로지르는 full LED light bar, frameless 디지털 사이드 미러, 슬림한 공기흡입구까지 이 모터홈은 단순히 미래지향적인 외모뿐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완벽하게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주차 높이는 확장 시 4m가 넘는 이 모터홈은 사실상 움직이는 주택입니다. 2층 확장형 레이아웃을 사용하며 주차 후에는 전동 리프트 roof 시스템이 작동해 날렵한 주행 형태에서 럭셔리 duplex로 변신합니다. 이동 중에는 2층이 메인 차체 속으로 깔끔하게 수납되어 공기저항과 도로 안전성을 유지합니다. 공기저항과 도로 넓고 평화로운 분위기가 느껴져 후 고려한 자재로 매트 섬유, 비건 가죽, 공기정화 기능성 소재 등 지속 가능성을 고려한 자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1층과 2층 모두 바닥부터 천장까지 이어지는 파노라마 창이 있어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며 마치 고급 스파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고급 스파에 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거실 공간은 모듈형으로 설계되어 있어 자유롭게 배치 가능한 라운지 아파트 수준입니다. 다층 선반, 벽면 넉넉하고 스마트하게 배치되어 있죠. 슬라이드 방식의 팬트리, 다층 선반, 벽면 내장형 수납장 등이 그것입니다. 이 모든 가전제품은 차량 내 배터리 시스템 또는 부사발이 친환경, 즉 차량 외부 전력 공급 기능을 통해 작동됩니다. 캠핑장에서도 커피 머신이나 바비큐 그릴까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간 순간 명품관임을 실감하게 됩니다. 세련된 키네스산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가는 순간 이 모터홈이 진정한 명품 공간임을 실감하게 됩니다. 세련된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private suite room과 같은 2층 공간이 펼쳐집니다. 구성은 크게 두 가지, sleeping 라운지와 여가 공간입니다.
침실 공간은 메모리폼 매트리스가 적용된 퀸 사이즈 침대, 통합 오디오 스피커과 암막 블라인드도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옆쪽에는 recliner chair, 통합 오디오 스피커, 소형 미니바가 있는 휴식 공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확장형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현대는 2층 끝부분에 강화유리 난간이 설치된 발코니를 설계했습니다. 슬라이딩 글라스 도어를 통해 연결되며 별이 빛나는 밤이나 산속 아침을 감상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52 팀보드 후고 문 약 117어 오키는 험산탄딩명, 실시간 교통정보, 주행 가능 거리지도, 그리고 현대 커넥티드 앱을 통한 캠핑장 예약 기능까지 모두 포함되어 있죠. 운전 보조 시스템도 충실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360도 카메라, 자동 주차 기능, 차선 유지 보조 등 장거리 주행도 매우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정숙성과 안락함 또한 이 모터홈의 큰 강점입니다. 이중방음 유리, 진동 흡수 섀시, 스마트 물체 와이파이 핫스팟 드론, 수납 및 이륙 패드, 모듈형 자전거 거치대, 스마트 물 재활용 시스템까지 지속 가능한 여행을 위한 모든 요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OTA, 즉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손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만 보아도 이 차량은 하나의 작품입니다. 후면에는 수직형 라이트 블레이드가 동적 방향 지시 등으로 작동하며 측면에는 메탈릭 나노 코팅 덕분에 휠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공기스트 커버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고 21인치 에어로 휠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공기 흐름을 조절하는 기능까지 겸비하고 있습니다. 결국 2020-26년 현대 2층 모터홈은 새로운 시대의 레크리에이션 여행을 위한 대담한 비전입니다. 고급 SUV의 DNA, 고급 SUV의 DNA, 부티크 호텔의 편안함, 차세대 L1 자연속에서 이 깨끈무, 이 모터홈은 광활한 고속도로를 달리는 여정, 혹은 숲속에서의 재택근무, 이 모터홈은 그 모든 순간을 특별한 경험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단순한 이동이 아닌 목적지까지의 모든 여정이 곧 삶이 되는 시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현대 2층 모터홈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런 모터홈에서 또 만나요. 계속해서 호기심을 가지고 함께 탐험합시다.